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성현우입니다. 이제 날씨도 쌀쌀하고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인접 시군인 통영으로 가봤습니다. 여기는 안정공단으로 유명한 통영 광도면 안정리고요. 도로부터 시작해서 발전이 많이 되고 있는 이 마을 한가운데에 오늘의 고객님이 맡겨주신 주택이 있습니다. 여기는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통영에서 이제 근처 4차선 도로를 공사하고 있을 만큼 한참 이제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내부랑 토지 구성 요소 저희 영상 보고 확인하시고 언제든지 미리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임장활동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매물 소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물건의 행정구역상의 위치 통영 광도면 안정 쪽이 되겠습니다. 옛날에 조선소 잘 나갈 때는 한참 이제 수주 받아서 이제 있었다가 지금은 이제 LNG 정비공장 위주로 돌아가고 있고, 통영시에서도 이제 도로공사를 해서 계속 발전시키려고 합니다. 여기서 가까운 곳은 이제 동고성 IC가 한 5분 정도 걸리는 곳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이렇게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는 마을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조그만하게 자리 잡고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주택 위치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앞에 이제 도로 잘 지나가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주택 구성 요소는 본 주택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안쪽에 이렇게 창고 하나, 그 다음 밭하고 또 여기 비닐하우스 까지 이렇게 세 군데가 되겠습니다. 네, 차량 경우에는 이렇게 주차를 하시던지 아니면은 여기도 이제 나중에 영상 보시면 차량이 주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들어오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토지 경계도 제가 상공에서 노란색으로 표기해 두었고요. 여기는 전체 1종 일반 주거지역에 잡종지와 답, 그 다음에 대지가 섞여 있는 면적이 되겠습니다. 건축물에 관련된 사항도 제가 적어두었고요. 동향을 바라보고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태양광도 보이네요. 네, 매매 가격은 제가 금 2억 7천만 원으로 의뢰를 받았습니다. 네, 이 다음은 드론을 통해서 주택을 중심으로 360도 회전 영상 보고 가시겠습니다.
네, 마을 앞 진입도로인데 지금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한참 공사 중인 걸 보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임장 오실 때쯤이면은 이게 거의 완공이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쭉 들어오면은 오늘 주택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쭉 들어오면은 뒤에 이제 밭에까지 가는 길 있고, 그 다음에 주택 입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뒤에 갔다가 이제 주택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안쪽을 좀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쪽 들어오면은 여기 잡종지 있는 곳에는 이렇게 창고 같은 건물이 지어져 있습니다. 네, 안에 창고 내부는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 오른쪽으로 시선을 또 옮기면은 또 한 150평 정도 되는 이런 넓은 텃밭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쭉 돌리면은 이제 집의 뒤편까지 이렇게 이어진 모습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왼쪽으로 한번 시선을 전환해 보겠습니다. 여기 또 주차도 되어 있죠. 네, 그 다음 창고 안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농작물들, 그 다음에 농기구들 보관하는 요런 용도입니다. 외부 제가 다 소개시켜 드렸으니 이제 집안 내부도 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앞에 마당 들어와 있고요. 네, 옛날 집이긴 해도 내 집이 되게 넓고 땅 자체가 이제 크니까 또 활용할 만한 부분들은 챙겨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에 방충망 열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짠, 네, 고향의 주택에 온 이런 느낌이 드는 안에 내부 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네, 유지 보수를 조금씩 하시면서 살아오셨기 때문에 확연히 사람이 살고 있는 집과 안에 안 사는 집의 차이가 확실히 나죠. 집안 나무 인테리어 딱 7, 80년대 때 이렇게 많은 스타일로 유행했었거든요. 딱 그런 느낌으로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 지나서 안쪽 들어보면은 주방이 바로 이어져 있는 구조고요. 제가 항상 집에 들어오면은 수압을 체크해 보지 않습니까? 네, 물도 틀어보겠습니다. 네, 물은 쏘쏘합니다. 그 옆에 가면은 이제 바깥에 또 이렇게 넓은 공간들이 많이 있는데요.
아, 화장실 여기 있구나.
네, 그냥 제가 두서없이 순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내부로 들어왔고요. 네, 남은 또 방 구조 또 제가 보여드려야죠. 네, 방마다 쭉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들어오자마자 거실과 붙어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네, 그 다음 그 옆에 이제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실질적인 이제 안방 역할을 지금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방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주인분께서 이제 여러 가지 사회 활동을 통해서 이제 명장 또 기능장 이런 훌륭한 상들을 많이 받으신 게 있거든요. 그거 영상에 담아달라고 부탁하셔서 제가 담아봤습니다. 네, 오늘 보신 물건 통영 안정 쪽에 1종 주거지역에 270평이 넘는 넓은 토지를 가지고 있는 주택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통영 쪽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저희 오른쪽 사무실 배너 연락처 보시고 연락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문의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현우 소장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